어느 날 지엠팀 앞으로 한 통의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엘카디아 서버에 오십팔 세의 나이로 영웅이 된 분이 있다는 내용이었죠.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서 Let's go!
네, 어서 오세요. 얼른 들어오세요.
이분이 바로 소문의 주인공, 오십팔 세의 영웅 어머니. 오십팔 세라는 적지 않은 나이로 영웅 캐릭터를 가지게 된 분의 일상생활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했는데요. 한 가정의 어머니이자 유치원생 손자까지 둔 할머니는 어떻게 리니지 투라는 온라인 게임을 시작하게 된 것일까요?
예, 저 며느리가 시집 와가지고 어, 자기가 이 좋은 게임을 갖다가 어머니한테 선사한다 그러고 하나 만들어줬어요.
어머님이 평소 게임을 플레이하는 모습입니다. 젊은 사람들과 크게 다른 점이 없네요.
영웅이 되겠다는 목표는 없었고, 랩을 나는 그냥 젊은 사람들은 그 스릴 보느라고 막 그 저 뭐야 위험한 데 가서 막 사냥하고 막 피가 이렇게 깎이 막 도망오고 이런 걸 즐기지만 스릴을 즐기는, 나는 그게 아니지. 화염의 늪 가도 화염의 늪 들어가기 전에 보면 거기 실레노스 병사 있고 있는데 그거 가면 그거 가도 몹이 안 덤벼. 위자 같은 경우는 슬클 있잖아. 슬리핑 클라우드. 그거를 배우고 안에 놔가지고 파스를 했어, 처음. 근데 내가 렙이 낮아가지고 그 퀘스트를 할 때는 막 그 몹이 무섭고 막 이러잖아, 그지? 그러고 막 한 마리 잡고도 막 도망오고 막 이랬는데 렙이 높아가지고 거길 가봤더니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야. 그때는 막 그거 잡으려면 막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진짜 그랬어. 막 심장병이 날 정도로 <laughs> 막, 막 그 막 몹이 도망오면 오면 어째 그거 가면 막, 막 가슴이 조마조마 그러는데 지금은 막 하니까 뭐 아무렇지도 않아. 아이고 옛날에 왜 이런 데 와서 그랬나 싶은 생각이 들고. <laughs>
우와, 여러분은 지금 진정한 지존을 보고 계십니다.
이게 사냥터가 좀 이렇게 새롭게 또 있었으면 좋겠어. 너무 이렇게 오래게 하면 그 자리에서 계속 하면 지겨워 진짜. 그리고 또 새로운 데가 나와야 사람들이 호기심에 또 가고 그게 더 사람들이 접할 것 같아. 권한을 하고 싶지. 근데 그 사람들이 컴퓨터 자체를, 나이 든 사람은 컴퓨터 자체를 멀리하고 컴퓨터 자체를 하되 고수도면 쳐. 거기다 사람들이, 나이 든 사람. 근데 아직 이 묘미를 몰라.
게임에서는 현실 속의 나이를 잊을 수 있습니다. 그 속에서는 어머니도 아름다운 엘프 아가씨가 되는 거죠. 여유롭게 컨트롤하시는 모습에서 고수의 풍모가 엿보이네요. 파티원들과 함께 사냥터를 누비면서 새로운 즐거움을 맛봅니다. 아니, 이런 투컴까지? 정말 굉장하시네요, 어머니!
그래서 이렇게 하고 운동도 하고.
게임을 하면서 운동을 하는 여유까지.
야, 어떤 데 이거 꼭 딱 벗고 안 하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돌리고
역시 건강을 챙기실 줄 아는 모습입니다.
이래 이래
어머니, 멋져요.
이런다니까. 연속극이란 연속극은 뭐 안 빠지고 쫙 다 보는 거지 뭐. 근데 지금 뭐 여기 연속극이 문제가 아니라니까 우리는. <laughs> 이것도 안 보이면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돌려서 보고 싶다니까.
리니지 투 게임 백서.
이게 이쪽, 이쪽으로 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해.
삼 차원 자유시점 증후군. 고정된 시점은 이제 그만. 티비 화면도 내 맘대로.
이렇게 돌려서 보고 싶다니까 저쪽을. 그게 그렇지 뭐 자랑스럽지 뭐 번쩍번쩍하고 뭐. 그래가 한번 기란을 갔더니 기란에선 잘 그 볼 사람 별로 없잖아. 반짝반짝. 전부 다 그 아덴에서 많이 보고 어, 고다도에서 많이 보고 아, 저 사람 왜 저렇게 번쩍번쩍해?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못 봤으니까. 아, 나도 참 어? 해냈다라는 생각이 들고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는 딸이 하도 반대하니까 아, 나도 영웅됐다는 걸 과시하고 싶었고 또 아니나 다를까 과시하자마자 좀 풀리기도 풀리고 또 지 친구 오면 또 엄마가 영웅 됐다고 또 캐릭터 보라 그러고 그래서 좀 많이 좋더라고 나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는 너 젊은 사람들도 많지만 아, 나이 먹은 사람들이 할 수 있다라고 보여주고 싶고 또 나이 많은 사람도 많이 참여하기를 또 바라는 마음이고.
지난 오월 이십일일 어머님이 속한 혈맹의 파워 혈모데이 모임이 열렸습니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혈맹원들과 어머님은 과연 어떻게 지내실까요?
안녕하세요.
혈모데이에 참석한 혈맹원들은 돗자리에 사이좋게 앉아 도시락을 먹으며 소풍 기분을 만끽했습니다. 식사를 하면서도 게임에 대한 열띤 이야기가 오고 갑니다. 식사를 마친 후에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정리정돈을 합니다. 야외에서 식사를 했다면 깨끗한 정리는 기본이겠죠? 어머님이 무척 즐거워 보이는데요. 게임 속에서만 만나던 혈맹원들을 직접 만나는 자리라 그런지 더욱 즐거우신 것 같아요. 게임에서 자주 봤다고 해도 실제로 얼굴을 보면 쑥스럽기도 하고 말이 잘 안 나오기도 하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함께하는 자리를 통해 혈맹의 친목은 더욱 깊어질 겁니다. 여러분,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